어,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강하게. 어.
찬섭이 너무 잘해가지고.
어. 저기는 안 찍네? 이거 다 보내달라는 거 아니야? 아, 어차피 구독하는구나.
저거
겐세이. 초상권 침해로 고소하겠습니다.
내려주세요.
어, 이상한 거
어어어.
라스트 타임.
야야야, 이거 똑바로 이걸 해놓고 자식아. 어어.
아, 추워. 추운데 덥고, 씨. 이상하다.
추운데 덥고 더운데 춥고.
어, 토 나올 것 같고. 애들이 오늘 좋네.
오늘 멤버, 멤버가 그냥 뭐 거의 지금 우리 가용 가용 올스타 같은데?
아, 멤버가. 올스타네. 올스타. 그치, 사실.
최백형이 일단 다 있고.
어, 그러네.
어우, 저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아우, 아, 야, 진영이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니, 보네. 다 있네. 원래 이렇게 다 모이는 적은 적 없잖아.
어, 어, 그냥 다 있어.
맞지? 아예 다 있는 거지.
당연히 멀리 애들 빼고.
어, 어.
씨, 그러네.
어, 저는 그래서 축구하다 저러는 거야. 비싼 거.
그지? 장나.
어, 반대 들어가지. 아, 아니. 온다!
네,
미안.
저거 병원 갔다 끝나고 갈라.
잘해라.
어? 나 무릎 아파가지고.
근데 저기 나는 이제 이런 거 축구 이런 거 하러 가려고.
<laughs> 무기 들고 하는 거.
아, <laughs> 무기 들고 하는 거, 도구 들고 하는 거 해야지, 이거.
어. 내 몸이 무기가 되면, 아니, 도구가 되면은.
야,
아, 소화가 아직도 안 되네.
나도 배부르겠다.
개배부른데?
일곱 시에 먹었잖아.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생각보다.
한 두 시간. <laughs> 뭔가 아장아장거리는 거야.
어, 뭔가 잘했는데 웃겼어.
여기 근데 대부분 그런.
화이팅!
오, 특이하게 하시네. 안 될 듯. 어, 바지도 되게 축구 아닐 법하게.
어, 그러니까.
아, 개춥다.
우리 여기에 포항 애들 또 누구 있지?
제육, 호, 성일,
어.
음, 옥찬이. 네이마르인 줄.
<laughs>
찬이가 덩치 엄청 클 거라고 했는데 다 조그만하네.
어, 전포트레이닝은 다 똑같던데?
아, 그랬나?
어. 네, 맞네 여기도.
멤버가 맞나 보네. 아,
아, 전포트레이닝 다 키가 크던데.
어,
그래서 오, 씨, 뭐 꽉 차나 운동장이. 어, 우리도 다 큰 애들 들어가고.
맞아. 그 전에 또 우리도 오늘 전체적인 신장이 지금 다 백팔십 넘잖아 거의.
응, 존나 커. 너랑 어.
나, 너, 성일,
여기 지금 뭐 대석이 형, 한이 다 팔십 넘고.
이남이도 팔십인가?
이남? 아니, 이, 이남. 이, 이남. 이남, 너 키 뭐?
어, 나랑 똑같네.
아, 마치 못 때리.
대석이 형 한 팔십오 돼요?
팔십오.
와.
아, 샷, 어우.
나이스.
민찬이가 한 팔십.
민찬이도 그 정도 되나?
민찬이가 나랑 비슷한 거 같아.
석준이도 비슷해요?
석준이도 비슷해.
와, 크다 진짜 다들.
존나 커.
그 정도 키 되면 좀 진짜 공기가 다르나 싶네.
<laughs>
팔십만 넘어도 공기 달라.
한이도 팔십이야?
옛날 그런 거 안 지나봤어?
팔십이.
굽 존나 높은 거?
오.
야, 아니 나 키가 컸어.
<laughs>
아, 진짜?
일 센티미터 컸어.
우와, 씨. 팔십이? 좋겠다.
진환이도 뭐 한 팔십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팔십이 점 삼.
그치, 진환이는
맞지? 어, 생각보다 훨씬 크다.
에이, 또, 또 개 같았어. 에휴.
네.
대학원까지는 안 갔다.
아,
아, 규호가 있네.
아이고 길다.
작은 규호.
어.
진환이는 아 학교 어디야? 수원대.
오.
거기 데, 데빌 데몬인가?
진짜?
사크 데몬. 내가 그래서 놀랬어. 우리가 다 이겼는데 하고.
우리 때는
우리랑 우리
아, 나도 팔십만 됐으면 좋겠다.
나도. 근데 키는 뭐 어떻게 되지를 않으니까.
그러게. 그래, 저 빨간색 왜 입고 있었지?
솔직히 생각할 만한 진짜 아무도 골을 잘 못 넣어.
아, 빨리.
미드가 다 넣어. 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넌 잘생기기라도 했지.
에이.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키를 커버할 만한 저 정도의.
너가 봤을 때 그러면 키, 키가 작았어도 얼굴로 승부 가능한 주변 사람은
어. 주변 사람?
없어?
주변에 없지.
규호 정도 어때, 규호?
어.
규호랑 너랑 어, 인정, 인정.
응. 요 항상, 요 항상 내가 인정하는 저 완벽하잖아.
둘 다 근데 그러니까 나도 효 잘생겼다고 생각하고
움직여, 움직여, 앞에서 움직여.
나
약간 남자다움도 있으면서
아하. 근데 근데 또 여자애들 이렇게 보여주면은 뭐 저런 거 안 좋아한다고 말하면 저렇게 하더라고.
약간 어, 어, 맞지, 맞지. 진짜 딱 여자들이 좋아하게 생긴
원래
그 사람 얼굴 되게 분주하네.
오, 다리.
어, 그 사람도 엄청 위험해 보인다.
어. 근데 강원 유니폼 같은데?
어, 진짜?
어.
아까 그건가?
아까 그 강원 주황색.
음, 그 사람 진짜 뛰는 거 좀 특이하다.
어. 신기하다. 근데 골이 안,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음, 대학교에 있을 법한.
어. 어어? 아니?
어, 우리 한 골 안 먹혔어?
어.
오,
좋다. 좋다. 아이고.
그거 다 죽었네.
그러니까. 다
<laughs> 그니까.
야, 저 옛날에 진짜 막 한 네 시간 뛰어도 막
어, 막 세탕 뛰고 하루에 아침에 대축구 뛰고.
어, 아침에 뛰고 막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laughs>
<laughs> 십 년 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형님 이제 과거를 먹으며 사는 나이죠.
추억을 먹으면 이제.
야, 우리도 십 년 전 해도 이제 이십 대 아니냐?
그러니까 십 년 전에도 대학생이었어.
그렇죠.
십 년 전에는 우리 그럴 수 있지.
본인이었구나.
대석이 형처럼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형 요새 뭐예요? 오 분 정도?
어?
어.
나는 하루 삼십 분 요가, 스트레칭,
요가 혼자 그냥 셀프?
푸시업 백 개.
네.
이게 다야.
아, 아 요새 따로 뭐 저거 요가 배우거나 필라테스 하거나 그런 건 안 하고.
어, 이게 사 년 전이지.
음.
근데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지.
그러게요.
그게 진짜 힘들어요.
진짜 오 분을 해도 매일 하는 게 제일 힘들어.
난 진짜 그런 걸 못한다 나.
그리고 뛰는 게 진짜 좋긴 해.
어,
러닝?
삼 킬로미터는
삼 킬로미터 힘들던데.
준호는 좀 떴잖아.
네, 최근에 뛰고 요새는 딴 걸 바꿨어요. 요새 하루에 푸시업 백 개, 스쿼트 백 개, 복근 백 개 딱 백, 백, 백으로.
그것도 좀.
근데 매일
근데 준호 너는 좀 활발한 유산소.
아, 유산소는 한 이십 분 해요.
어.
네. 그냥 딱
뭐 뛰는 거 아니더라도 그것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 근데 유산소가 진짜 제일 귀찮아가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작정하고 가는 느낌이라. 나 매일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한 오 일 이상은 하는 것 같아.
많이 하네.
어, 많이 하긴 해. 요새는 좀 습관돼가지고.
음.
너가 푸시업 바 사줬잖아.
음, 그런 거다.
그거 아주 좋더라.
손목에 물이 덜 가게.
어, 확실히 낫던데?
진짜 이렇게 놓고 백 개 하면 손목 존나 아프다.
어, 손목이 아파서 그 찾아보니까 수건 깔고 하면 좀 낫다는 거야.
어. 그거보단 그래도
그래도 근데 어, 푸시업바는 뭐 아예
확실히
자극도 아주 잘 오고.
맞지.
오!
야!
요!
야!
깝이다.
와, 인영이 패스.
어, 못 넣었어.
응, 역대급 컷이었는데.
고! 그렇지.
야, 바로.
아.
진환이 도사 같아.
진환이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어. 이찬이처럼 잘하는 애들.
아, 우리 저기가 없네. 현인이.
아, 현인이 또 다르지.
응, 현인이도 잘하잖아.
응.
그죠?
다르게 잘하지. <laughs>
맞아.
그렇네.
현인이 약간 이쪽 과잖아.
어.
아, 맞아요. 오늘 왜냐면 올, 올스타 모였다고 했거든요.
다부지게.
올스타면 현인이도 있어주면.
현인이는 철강왕이잖아. 현인이는 맨날 그 뭐지, 마지못해 빠지는 느낌. 자기는 풀타임으로 뛰고 싶어.
아, <laughs> 맞아. 못내 아쉬운.
어. 형들 뛰어야 되니까 빠지는 느낌.
그리고 막 컨디션에
그래서 현인이는 바꿔달라고 하면 아예 하면 바로 뛰어나서.
어, 규호, 규호 턴.
어허.
아, 현인이도 뭐지? 진짜 그 컨디션 차가 진짜 적은 스타일인 것 같아.
어.
어, 끝날 때 다 됐겠다. 내가 이거를. 어. 어, 규호.
오!
오!
나이스 템.
일 분, 일 분!
강성일 좀 평소보다 덜 빨빨거린 것 같다.
아, 이번 쿼터야? 어. 아, 개 춥다. 응. 그러니까.
노인 패스를 풋살에서.
감탄의 연속.
어.
아, 저 정도 해야 재밌지.
그러니까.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나이스. 나 갈 거야. 담배 한 대 피우고 가라.
어. 응, 응. 라자 라자리.
안 꺼지노? 안 꺼지냐?